이 제품들을 정말 믿고 구매하시면 두고두고 정말 잘 쓰실 만한 도구들이에요. 머리가 굉장히 빨리 마릅니다. 이거 진짜 개 좋습니다, 여러분들. 코쉐딩 하시는 분들 이거 꼭 알아야 돼, 이거. 이런 진주광이 날 수 있는 하이라이터거든요. 주구장창 내리 그 한 번 꽂히는 음식이 다른 음식이 생길 때까지 그거를 먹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쿠팡 추천템 가져왔는데요. 제가 옛날에 쿠팡 추천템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 굉장히 반응이 괜찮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요번에 알려드리는 제품도 여러분들께 구미에 당기셔가지고 이제 좋은 제품 개택하셨으면 좋겠단 말입니다. 제가 요번에는 뷰티 제품뿐만 아니라 식품이나 막 기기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 많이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매에 당기실 만한 제품이 꼭 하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제가 뷰티 도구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것들은 정말 그냥 정착을 해버렸는데 이 제품들을 정말 믿고 구매하시면 두고두고 정말 잘 쓰실 만한 도구들이에요. 첫 번째로는 피카소 속눈썹 칼이에요. 속눈썹 칼을요, 제가 이걸로 완전 정착해버렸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제 친구 파우치 털기 할 때도 제가 엄청나게 친구한테 영업해가지고 친구도 되게 좋다고 했던 그 속눈썹 칼인데요. 속눈썹 칼은 뭐 다이소에 가도 올리브영에도 가도 다 여러 종류들이 있지만 그런 거 다 쓰레기입니다. 속눈썹 칼은 그냥 여러분들 피카소 속눈썹 칼 그냥 외워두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피카소라고 해가지고 속눈썹 칼이 비싸지도 않거든요. 물론 뭐 막 다이소에 세 개짜리에 천 원 하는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있지만 요거 하나에 사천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엄청 잘 밀리고 그리고 피부가 따갑지도 않고요. 여기 여기 밀어볼게요. 여기 전혀 아프지도 않고 그냥 여기 뿌리 끝까지 아주 그냥 잘 밀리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써본 속눈썹 칼들 중에서는 얘가 제일 잘 밀려가지고 저는 그냥 얘로 아예 싹 정착해버렸습니다. 그 다음엔 또 피카소 팁 트위저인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엄청난 속눈썹 집착쟁이잖아요. 오늘은 속눈썹을 한번 붙이고 싶어서 붙여봤지만 제가 원래는 이런 가닥 속눈썹 메이크업을 굉장히 좋아해요. 나는 그냥 메이크업 어느 정도 오늘 하고 싶은 날이다 하면 그냥 무조건 뭉쳐주고 가는데 뭉쳐줄 때 필수 필수템 이 트위저거든요. 트위저가 요런 트위저가 있고 요런 트위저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라운드 팁으로 되어 있는 트위저가 속눈썹 뭉쳐주기 굉장히 편해요. 그런 비슷한 류의 라운드 트위저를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두 가지 종류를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피카소 제품은 그냥 딱 벌려져 있을 부위만 벌려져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좀 쓸데없이 많이 벌려져 있어요. 그러면 무슨 뜻이냐? 이거를 한번 이렇게 찝을 때마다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뭉쳐줄 때마다 요 정도의 힘이 드냐? 요 정도의 힘이 드냐? 요거 차이거든요. 힘을 적게 들이고서도 잘 뭉쳐지는 요런 트위저 하나 구비해두시면 사실 이거는 뭐 잃어버리지 않는 이상 계속 쓰실 수 있잖아요. 저처럼 속눈썹 메이크업을 좀 뭉쳐주는 걸 좋아한다 하시면은 애초에 이런 힘이 덜 들어가게 쓸 수 있는 요런 트위저 구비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뷰티 도구인 요 더툴랩의 트위저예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뷰티 도구 같은 데 돈을 왜 많이 써야 돼 싶어가지고 막 저렴한 거 사보고 다이소에도 사보고 막 했는데 비싼 걸 하나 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제가 예전에 메이크업 샵에서 스텝을 했을 때도 그때 선배들이 가장 먼저 꼭 사라고 했던 제품이 트위저랑 그리고 속눈썹 가위였어요. 속눈썹 가위 아무거나 사와 이게 아니라 딱 어느 브랜드의 이걸로 사와라고 하십니다. 그때 처음에는 막 월급도 적은 상태에서 무슨 뭐 도구 하나 막 이만 원짜리 이렇게 사오라니까 이만 원도 너무 비싼 것 같은 거예요. 천 원이면 속눈썹 가위 뭐 트위저 이런 거 다 파는데 왜 굳이 몇만 원짜리를 사야 되지 이랬는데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차원이 다릅니다. 이런 제품들은 그냥 평생 쓸 수 있잖아요. 한 번 쓸 때 좋은 거 사자 이런 주의여가지고 제가 트위저도 이 더툴랩 트위저로 그냥 싹 정착을 해버렸어요. 속눈썹을 이렇게 붙여주거나 뽑아줄 때 이런 트위저를 쓰잖아요. 그 두 가지에 너무너무 안성맞춤인 트위저예요. 이 눈썹 위에 나는 털들은 이 족집게로 하나하나 뽑아주는데 제가 원래는 다이소 트위저 같은 걸로 이렇게 하나하나 뽑았는데 뭐 그것도 나쁘지 않게 뽑히죠. 근데 세상에 얘는 그냥 한 번 잡고 뽕 뽑으면 그냥 바로 싹 뽑힙니다. 내가 딱 뽑으려고 하는 그 털만 싹 집어가지고 싹 뽑으면 아주 그냥 싹 빠지는 그런 트위저라는 거예요. 이 날 부분 있잖아요. 이 마무리 쪽의 날 부분이 아무래도 눈 주위나 세심한 부분에 쓰는 거다 보니까 너무 날카로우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얘는 딱 그 내가 원하는 정밀한 부분에만 싹 이렇게 고를 수 있을 정도로 날카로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속눈썹을 붙일 때 만약에 트위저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하나하나 가닥가닥 속눈썹을 붙일 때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서 불편해요. 얘는 슬슬슬슬 해도 힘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원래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장인이 아닌 사람들은 그럼 도구 탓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럴 때 속눈썹이 난 좀 잘 안 붙여졌다, 난 좀 속눈썹 초보자다 하시는 분들은 이 트위저부터 좀 좋은 걸로 바꿔보세요. 훨씬 속눈썹 붙이는 게 편하실 거예요. 다음에는 제가 드라이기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jmw의 항공 모터기 드라이기예요. 드라이기는 한 번 사두면 몇 년을 쓰시잖아요. 특히나 저처럼 머리가 기신 분들은 이런 항공 모터기 드라이기 한번 써보세요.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 정도 되는 드라이기거든요. 근데 사실 쿠팡에 쳐보면 만 원부터 삼만 원 내외로 살 수 있는 드라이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세 배 되는 이 드라이기를 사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머리가 굉장히 빨리 마릅니다. 드라이기만 하나만 제대로 된 걸로 바꿔도 진짜 그 말리는 시간이 거의 두 배 정도 압축된다고 제가 자신할 수 있어요. 제가 이 드라이기의 위력을 언제 한번 깨달았냐면 제가 바로 어제 사우나를 갔다 왔거든요. 사우나에는 좀 약간 만 원, 이만 원대일 것 같은 드라이기만 놓여있잖아요. 그걸로 머리를 말리니까 진짜 한 세월인 거예요. 이 드라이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한 번 더 깨달아지더라고요. 한 번 더 쿠팡 추천템에서 소개를 해드려야 여러분들의 머리 말리는 시간 단축할 수 있으니까 제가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거는 너무 별거 아니어가지고 소개시켜드려도 되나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별거 아닌데 맨날 쓰고 있는 게 진짜 찐 추천템이잖아요. 그게 바로 이 폰 거치대입니다. 제가 원래 폰 케이스도 이렇게 그립톡이 있는 거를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저는 그 스마트폰 중독자이기 때문에 핸드폰을 늘 잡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또 거기 좀 덤벙거려요. 핸드폰만 쥐고 있을 때 너무 많이 떨어뜨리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영상을 볼 때 밑에 내려놓을 수 있는 이런 거치용으로 쓰는 게 바로 그립톡이잖아요. 핸드폰을 놓고 있을 때 저는 내려놓고 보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지금도 대본을 핸드폰으로 써놓은 상태여서 이렇게 하고 앞에서 보고 있었거든요. 만약에 이 거치대가 없다고 치면은 테이블에다가 내려놓고 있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이렇게 손으로 쥐면서 봐야 되는 거예요. 너무 불편하단 말이죠. 근데 이천 원, 삼천 원에 내 이 목주름 건강, 내 이 거북목 건강 지킬 수 있는 거면은 이거 사갈만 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이걸 들고 다니면서 스킨케어 할 때 이렇게 밑에 아래다 내려놓기도 하고요. 아니면 설거지 할 때 옆에다가 이렇게 내려놓고 영상 틀면서 보고, 화장실에 샤워할 때도 핸드폰을 들고 가서 영상을 보는데요. 샤워할 때 이렇게 화장실에다가 놓고 보면은 너무 편하더라고요. 나는 핸드폰을 거치하면서 많이 보는 스타일이다 하면은 요거는 그냥 들고 다녀도 너무 좋을 만한 사이즈와 무게입니다. 제가 이제 뷰티 제품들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 사실 하나는 뷰티 도구였는데 뷰티 도구 칸에서 까먹었어. 첫 번째는 요건데요. 이거 진짜 개 좋습니다, 여러분들. 코쉐딩 하시는 분들 이거 꼭 알아야 돼, 이거. 바로 안시브러쉬의 에보니 공칠 브러쉬인데요. 코쉐딩 하기에 너무 좋아요. 좀 더 자세하게 쓰는 걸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태그 눌러놓은 영상 중에서 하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코쉐딩 브러쉬에 대한 엄청난 그 세심한 니즈가 있거든요. 되는데 뭐 뭉치지는 않아야 되지만 까끌거리지도 않아야 되고 내가 원하는 코 모양으로 조각이 잘 돼야 되고, 저처럼 코 쉐딩을 정말 조각조각 부셔주시는 분들께 이 브러쉬 정말 강추드립니다. 안시브러쉬가 정말 아쉽게도 쿠팡에서 로켓 배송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만 원 이상 구매를 해야 뭐 배송비가 무료였나 뭐 그랬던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런 거 다 감안하고, 아니 이 제품이 왜 좋냐면요. 뭐가 퍼져 있는 거 모양이나 이 크기랑 까끌거리지 않고 이렇게 부드럽게, 대신 발색이 너무 흐물텅대게 되지 않는 그런 브러쉬란 말이에요. 여기 코 밑부분을 이렇게 살짝 더 쳐주니까 여기가 이렇게 싹 그림자 쉐딩이 딱 져지는 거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조각으로 이렇게 싹 넣어주면은 코가 그냥 조각이 된다니까요. 제가 코 쉐딩 브러쉬 마음에 드는 거 찾아 나서려고 정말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진짜 이만한 브러쉬가 없습니다. 유튜브에서 이렇게 딱히 유명한 제품인 게 아닌 것 같은데 유명해졌으면 좋겠다. 그 다음으로는 요즘 코덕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해지고 있는 요 더샘의 입덕주의 화이트입니다. 섀도우로 나왔지만 요새 하이라이터로 그렇게 이쁘다고 유명하거든요. 이게 막 지금 바이럴하는 제품도 아니잖아요. 근데 갑자기 코덕 사이에서 유명해졌다? 다 이유가 있는 거라니까요. 요런 이런 진주광이 날 수 있는 하이라이터거든요. 하이라이터는 하나도 안 해놓은 상태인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너무 괜찮지 않아요? 하이라이터 하나 발라줬다고 눈이 이렇게 확 시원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하이라이터 제품군에 관심 없다고 하셔도 이 제품은 좀 눈길이 가지 않나요? 심지어 이거 사천 원대라니까요. 사실 이런 거는 볼따구에다가 발랐을 때 진짜 진가를 보이기 때문에 한번 발라볼게요. 광대 부분에다가 살짝.
잠깐만, 이거 보세요. 와, 진주빛으로 올리다 보니까 살 위에 올려주면은 내 살이 차오른 것 같이 느낌이 보여요. 눈 밑이 저는 약간 꺼져 있는 느낌이 들었을 수도 있는데 얘를 한번 싹 올려주면 여기가 광나는 거 플러스에다가 여기가 뭔가 살이 오동통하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 아닌가요? 이게 사천 원 퀄리티인가요? 코끝도 와우. 와우! 아이보리빛이 도는 화이트기는 하지만 제가 지금 쿨 톤 메이크업을 해놨잖아요. 근데 쿨 톤 메이크업이랑도 어우러질 수 있을 정도로 막 누리딩딩한 그런 아이보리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화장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렴이 하이라이터로 강추합니다. 아, 여기서부터 촬영 끊겨가지고 지금 다시 찍잖아 지금. 이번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요 차입니다. 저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단 그런 액상과당 그득그득한 그런 자극적인 음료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음료를 마실 때 굉장히 차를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차 먹으면 굉장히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사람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차를 많이 마셨으면 하시는 바람에 제가 요 청년 노년 티백 가져왔는데요. 거의 매일 차를 마시다 보니까 맛은 맛대로 잡고 가성비는 가성비대로 좋은 티백을 제가 찾고 있었는데요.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 목표는 그 모든 차들을 다 마셔보기가 제 목표입니다. 결명자차는 약간 드셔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차예요. 좀 차의 향이 강한 걸 싫어하신다면 결명자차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이 호박차로 입문해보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요즘에 몸을 좀 건강하게 만들고 싶다. 나는 액상과당을 좀 끊어보고 싶다. 나는 당뇨 조절을 하고 있다 한다면 이런 티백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도 여기 촬영할 때 앞에다가 이게 티백 두고 마시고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거인데요. 이거를 촬영을 지금 한번 하고 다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거를 다 먹어버려가지고 없어요. 없습니다. 한때 먹태가 되게 막 유명했잖아요. 편의점을 가봤는데 이게 딱 하나가 놓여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리 아시죠? 딱 하나 남아있으면 어 뭐지? 왜 하나만 남아있지? 이러면서 낼름 한번 개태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되게 고소하고 달달한 먹태 맛이 나는 콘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 입을 먹었을 때 너무 막 자극적이고 너무 달달한 그런 과자보다는 슴슴하고 계속 손이 가네 이런 과자 좋아하거든요. 너무 다시 먹고 싶어가지고 쿠팡에서 한번 뒤져보니까 이제 스무 개 한 박스 파는 것짜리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하고 있는데 편의점에서 이제 발견 못하면 쿠팡에서 사려고요. 저는 원래 한 음식에 꽂히면은 질릴 때까지 주구장창 먹거든요. 주구장창 내리 그 한 번 꽂히는 음식이 다른 음식이 생길 때까지 그거를 먹거든요. 꽂히는 과자가 요겁니다. 첫 봉지도 삼 일 만에 다 먹었는데 요것도 방금 다 먹어서 이틀 만에 먹은 것 같아요. 어? 너무 돼지 같은데? 이렇게 하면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쿠팡 추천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아, 이거 추천템이니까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지. 요게 아니라 오히려 제 삶에 너무 녹아들어 있어서 어, 이걸 추천템으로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도 못했던 그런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내 삶의 그냥 일부 같은 그런 제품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뭔가 구미가 당기셨다면 뭐가 구미가 당기셨는지 이렇게 댓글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저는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